사회에 인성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타일이 바뀌었죠? 그럼 2화예요.
자유와 민주로 가는 길에 중국력을 강조한 겁니다.
시작! 잘 잤다. 학교 갈 거야. 랄랄라.
1980년 천안문 사건 이후 망명 대신 조국에 머물며 민주화 투쟁을 선택한 류샤오보가 주도했던 우파광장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.
안녕. 어? 우리 같이 가자. 그리고 친구다. 응. 난 파파야. 난 캬이야. 야, 왜? 빵 사와 안 사오면 때린다.
주권재명 원칙에 입각한 개헌, 3.1운동에 필요한 입법 준비 법관제, 집회, 절차, 언론의 자유를 확보했습니다.
돈 없는데. 그럼 때려야지. 벅벅. 학교로 순간이동.
노벨상위원회는 중국 정부가 그의 조기 석방에 무거운 책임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
여기가 어디야? 헐.
미국은 류샤오보의 부인 류시아의 가택연금을 풀고 중국을 떠날 수 있도록 하라고 압박했습니다.
알려줄게. 수닥수닥. 진짜? 헐, 그렇군. 어쩌고저쩌고. 우리 떡볶이 사 먹자.
중국은 국제사회의 비난에 사법주권 조정 등 내정 간섭 반대로 맞서고 있습니다.
그래. 파파야, 아까 고마워.
주말 세계 곳곳에선 추도 행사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
응, 그리고 내가 마법 보여줄게.
베이징에서 JTBC 신경진입니다.
순간이동. 우리 언니 방이야. 쉬.
암 가운데 급성 백혈병은 젊은 사람에게 발병해 목숨을 앗아갈 정도로 치료가 어려웠습니다.
어때? 좋아. 3편에서 구독해요.